자, 그래서 혼의 사람이 마귀의 권세를, 온 세상을 지배하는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, 할렐루야. 예, 그러니까 예수 이름의 생명책에, 예, 내 이름이 기록되어 있죠. 거기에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기록됐을지라도 지워지게 되어지는 거예요. 왜? 누구한테 복종하니까? 마귀에게, 세상 임금들에게 복종을 하니까 우리가 거기에 순복하며 타협하게 되어지면은, 이건 눈으로 봤을 때 눈으로 보이는 것 같지만은 눈으로 보이는 것은 그 내면에는 사단과 마귀가 있는 것이에요. 할렐루야. 그와 같은 신앙, 타협된 신앙 여러분들은 거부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지워지고 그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생명록에 여러분들의 나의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면은 장차 우리가 어디로 가겠어요? 지옥으로 가겠죠. 할렐루야. 바로 이와 같은 큰 우리의 목적지가 있지만은 이게 여러분들의 신앙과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깨닫고 자꾸 적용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나를 구원하고 나를 치유하는 이런 신앙에서 여러분들이 벗어나면 안 되는 겁니다. 아셨어요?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, 그러니까 이 땅에 영의 사람들이 살죠. 혼의 사람들이 살죠. 이 사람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더라. 거기에 복종한다 이 말이에요. 여러분, 영의 사람은 복종하면 돼요, 안 돼요? 근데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있어요, 사단이. 사단이 또 지명한 사람을 통해서, 혼의 사람을 통해서 하수인으로 말미암아 영의 사람들을 핍박해요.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거기에 다 복종하던 안 하던 지옥의 사람이지만은 우리는 복종하면 안 되는 거예요. 할렐루야. 복종하지 않는 지혜와 깨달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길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아직 우리가 육신이 있기 때문에, 육신이 있기 때문에 영의 사람이지만은 땅에서 죄인과 의인과 함께 산다 이 말이에요. 흰옷을 입은 무리와 여러분 죄가 많은 사람들, 벗겨지지 않은 사람들과 이 땅에 함께 산단 말이에요. 근데 사단이 이 땅에 임금의 권세를 가지고 다 복종시키는 거예요. 목적은 어디에 있어요? 영의 사람, 의인, 하나님께 복종하고 살아왔던 연약한 사람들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는 거예요. 복종 안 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라. 이게 바로 순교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 순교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세력과 싸워 이겨야 되는 거예요. 그들은 총과 검과 칼을 가졌지만은 우리는 믿음을 가집니다. 할렐루야. 예수 이름의 권세 있는 이름을 가지고 싸워 이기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